내일도 포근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되면서 내일 아침 서울이 영상 2도로 아침에도 영상권에 들겠고요. 한낮에는 10도 안팎까지 기온이 올라가면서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한편 여전히 강원도와 경상남북도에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대기가 무척 건조해서 화재 발생 위험이 높습니다. 불조심 특별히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다행히 내일과 모레 비 소식이 있어서 건조함은 해소가 되겠습니다. 내일 낮에 제주도와 전남 해안에서 비가 시작되어서 늦은 밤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으로 확대되겠는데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제주도에 20에서 60mm, 서울과 경기도, 충남과 호남 등에 최대 40mm입니다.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있어서 일찍부터 고향 찾으시는 분들은 운전 조심하셔야겠는데요. 이후 토요일과 일요일에 또다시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비 소식이 잦은 만큼 오가실 때 무엇보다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구름 모습 보시면 전국이 맑은 모습인데요. 경기 동부와 강원도 영서 지역에는 내일 새벽까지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중부지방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겠고 전국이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이 영상 2도로 오늘보다 5도 이상 높겠고요. 광주가 4도, 부산은 6도 예상됩니다. 한편 내일 낮에는 서울이 9도, 대전과 광주, 대구가 모두 11도까지 올라가면서 포근하겠습니다. 내일 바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2.5m까지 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